안녕하세요. 산따라 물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저녁 식사 후 호주에서 마지막 일정인 시드니 야간 투어에 나섰습니다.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와 하버브리지를 둘러보는 선택관광인데요.
거짓말하지 마시고.
경비는 성인 일 인당 칠십 호주 달러로 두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아직은 여명이 남아있는 시간이라 오페라 하우스 건물이 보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이제 거의 다 도착합니다. 오늘의 선셋 타임은 여덟 시
오페라 하우스를 다시 찾아왔는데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네요. 오페라 하우스의 아름다움과 하버브리지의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크루즈 여객선도 낮에 본 모습 그대로이군요. 어쩌면 낮보다 지금이 더 많은 관광객으로 붐비는 것 같습니다. 일 년에 수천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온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지요. 오페라 하우스의 야경은 화려함이 배가 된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인공미가 넘치는 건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바다 위에 시내버스라는 페리가 쉴 새 없이 드나드는군요. 우리도 페리를 타고 시드니 야간 투어를 하기 위해 이동합니다. 어둠이 짙어질수록 화려함이 극렬해져 눈이 부실 지경입니다. 가격이 일반 교통요금이라 아주 저렴하다고 하는데요. 여행자에게는 길이 남을 추억을 쌓는 시간이 되겠지요. 페리에 승선을 하자마자 이내 출발하여 좋았습니다. 시드니 야경을 바라보니 여행 온 것이 실감납니다. 선상에서 바라보는 시드니 야경은 가히 환상적입니다. 우리를 실은 페리는 하버브리지 부근을 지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야경보다도 웅장하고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요란한 조명으로 장식한 위락시설인 루나파크입니다. 운영 중지 상태지만 시드니 야경을 위해 조명시설은 켜둔다는군요. 하버브리지가 시드니 야경과 합작한 멋진 작품입니다.
배가 움직일 때마다 시드니 밤 풍경도 달라집니다. 왜 시드니를 세계 삼 대 미항이라고 하는지 알겠습니다. 해양 대중교통인 페리는 승객을 다른 곳으로 운송하는 여객선인데요. 보통 짧은 거리를 정기적으로 운행한답니다. 바다가 깊숙이 들어오는 지리적 특성을 살린 교통수단인 셈이지요. 시드니 시민들의 출퇴근 교통수단이자 관광용 여객선이랍니다. 시드니 야경에 흠뻑 빠진 사이 페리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지하철처럼 표를 리더기에 갖다 대면 삐 소리와 함께 통과하지요. 시드니 야간 투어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버스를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둘 다가 지금 힘든 몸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을 위한 젊은 친구 오는 거에서 또
도착한 곳은 하버브리지 교각 아랫부분인 것 같습니다. 역시 오페라 하우스를 조망하기 좋은 장소이군요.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는 어디서 바라보아도 아름답습니다. 이제 시드니의 랜드마크인 하버브리지를 도보로 건너갑니다. 시드니 북부와 남부를 연결하며 전체 길이는 천백사십구 미터입니다. 뉴욕에 있는 헬게이트 브리지 영향을 받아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보행자 도로에는 철조망으로 안전 난간이 높게 쳐져 있습니다. 그래도 철조망 사이로 시드니 야경을 보면 너무 멋있습니다. 파일런이라는 석조 기둥 부근에는 한밤중에 작업을 하고 있군요. 하버브리지에서 오페라 하우스를 다시 한번 내려다봅니다. 바라볼수록 평범한 건축 걸작이 아님이 느껴지네요. 하버브리지는 실제 걸어보니 엄청 높고 길게 느껴집니다. 드디어 하버브리지 보도 탐방이 끝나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하버브리지 건너편에서 오페라 하우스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예술과 문화를 뛰어넘는 또 다른 매력을 느껴봅니다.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를 배경으로 추억을 담기에 바쁘군요.
일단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이게 방해하시면 피곤하실 거예요.
시드니 야간투어 모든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피곤하시면서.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변함없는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